예, 오늘 뭐 처음 첫 차례로 참석을 해서 이렇게 접하게 됐는데 그 설계 플랫폼을 이렇게 설명을 주셨고 또 거기에 대해서 연구 결과 또 진행 내용 알려주셨는데 상당히 좋은 방향이라 생각하고, 현재까지 어선들이 대부분 다 이제 일관성 없이 뭐 중구난방 혹은 뭐 이렇게 다채롭게 그렇게 생산이 됐었는데, 이런 과정을 통해서 하나의 플랫폼이 만들어진다면 참 좋은 기회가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
어선 사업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고 이렇게 접근하시는 건 되게 좋은 반응이라고 생각하고 있고요. 일단은 더 많은 이제 관심이 필요한 사항인데 충분히 선주들한테는 많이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
오늘 잘 경청했으면서 각 분야별로 전문가님의 어떤 설명 대단히 감사하게 생각하십니다. 우리가 현장에서 접하면서 받아들이는 입장에서 또 앞으로 개선할 방향 여러 가지를 연구하시는 부분에 대해서 대단히 어떤 좋은 방향이었다고 생각을 합니다.
그 언제나 그렇지만 답은 현장에 있는 것 같습니다. 많이 나오셔가지고 현장에 오셔서 뭐 배를 타보셔도 좋겠고요. 업에 종사하시는 분들의 의견을 많이 청취하셔가지고 좋은 방향으로 다양한 플랫폼에 나왔으면 좋겠고, 또 재원을 또 조달하는 정부에도 이 어민들의 그런 삶에 대해서 좀 많은 관심 가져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뭐 다른 것보다도 이제 정부 차원에서 이제 지원이 많이 필요할 거라고 보고요. 앞으로 사업을 진행하는 데 있어서 많은 도움이 필요하지 않을까 싶습니다. 저, 저희 경북 쪽에서도 많은 지원을 지금 생각을 하고 있으니까 많은 협조가 서로 간에 좀 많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.
분야별로 연구하시는 분들에게 다시 한번 감사를 드리고요. 더 어민들이 현장에서 정확하게 어떤 어획량이 많이 수확되고 현실적으로 풍요로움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각 분야에서 많이 도와주시고 연구 박차가해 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.